어, 건축 개론에서 많이 나오는 내용들이 이 프로세스, 건축 과정이랑 어, 지금 우리 여기 보면 이제 어, 표로, 표 형식으로 정리해 준 게 두, 두 개가 있죠. 건축 과정이랑 건축 계획 결정 과정이 있어요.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요러, 요렇게 요 두 가지 이제 순서, 프로세스 요게 좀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이에요. 그래서 요런 게 어떤 건지 한번 먼저 보면서 지나갈게요. 어, 뭐 학교에서 배운 친구들도 있긴 있을 거예요. 근데 나중에 외울 거 생각하면서 그냥 같이 진행 한번 해보면 더 하는 식으로 가면 돼요. 건축 과정, 건축 프로세스라고도 부르죠. 어, 요거를, 용어를 혹시라도 다른 용어를 쓰는 게 있으면 같이 맨날 붙여줘요, 항상. 왜냐하면 시험에서 어떤 말로 나올지 모르니까. 요 단어를 좀 바꿔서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항상 붙여주니까 같이 둘 다 생, 알, 같이 적어주는 것들은 요렇게도 부르고 저렇게도 부르는구나 하면서 알고 지나가면 돼요. 그래서 건축 과정은 처음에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요. 기획을 하는데 기획을 하고 나서 어, 개념 설계. 개념 설계 컨셉이라는 말 여러분들 들어봤나요? 영어 중에 컨셉, 컨셉, 컨셉이 이제 개념, 뭐 주제, 뭐 생각 요런 것들 말하는데 건축에서는 많이 쓰는데 뭐 중고등학교에서는 잘 안 쓰죠. 그래서 개념 설계, 컨셉 디자인 부분으로 넘어가요. 그래서 전체적인 개념을 잡고 나서 계획 설계를 해요. 이 계획 설계는 어, 기본 설계 부분이라고 보면 되는데 기본적인 이제 뼈대를 만드는 단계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설계의 목표랑 방향을 제시해주는 설계의 기본적인 이제 뼈대를 만드는 단계고, 요 기본 설계, 계획, 계획 설계, 계획 설계랑 기본 설계 부분이 끝나고 나면 실시 설계를 해요. 실시 설계는 공사를 하기 전에, 공사를 하려면 사실 기본 디자인만 설계가 돼 있는 게 아니죠. 건축물 자체가. 우리가 여기 천장에 지나가는 전선이나 배관이나 뭐 이런 소방 도면이나 이런 것들이 다 넘어가요. 요런 것들을 이제 실시, 공사 전에 들어가, 공사장에 들어가는 게 실시 설계예요. 그래서 실시 설계를 하고 나면 그걸 가지고 시공을 해요. 시공은 이제 시공자가 하죠. 그러고선 어, 다 건물을 짓고 사용자한테 넘겨주면 이제 거주 후 평가를 해요. 이 거주 후 평가가 이제 뒤에서도 나오는데 피오이, 약자로는 피오이예요. 요 약자도 기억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어, 거주 후 평가라고 안 말해주고 피오이만 써가지고 질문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거주 후 평가가 피오이예요. Post Occupancy Evaluation인데, Evaluation인데 요 이제 거주 후 평가하는 거예요. 사용을 해보고 사용 후에 평가하는 요런 거예요.